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가볍고 강력한 맥북 에어 13 M2 28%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M2 칩의 놀라운 성능과 16GB 메모리, 256GB 저장 공간으로 더욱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99만 9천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2025년형 맥북 에어 13 M4 실버. 강력한 M4 칩과 넉넉한 16GB 메모리, 512GB 저장 공간으로 더욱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 지금 8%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2025 맥북 에어 15. 세련된 스카이 블루 색상의 M4 칩, 10코어, 16GB 메모리, 256GB 저장 공간으로 더욱 강력해졌어요. 지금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2025년형 맥북 에어 13 M4 미드나이트 모델. 강력한 M4 칩과 16GB 메모리, 512GB 저장 공간으로 더욱 쾌적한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의 완벽한 조화를 지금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새로운 맥북 에어 13 M4를 만나보세요. 강력한 M4 칩과 16GB 메모리로 더욱 빨라진 성능을 경험하세요. 256GB 저장 공간과 미드나이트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당신의 일상을 빛내줄 거예요.